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내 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귀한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육사 삼십오 기와 알오티씨 십칠 기 기독 신우회 동기들이 한마음으로 모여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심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여주의 아름다운 자연 가운데 주님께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날씨와 환경을 허락해 주신 주님의 섭리에 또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각자의 길을 걸어오며 군과 사회에서 다양한 역할을 감당했지만 그 모든 여정 속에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하셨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단지 사람 간의 만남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 하나된 믿음의 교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중심이 오직 하나님께 향하게 하옵소서. 이 연합 예배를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더욱 깊은 유대와 신뢰를 나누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진정한 화합과 연합이 이루어져 서로를 격려하며 세워주는, 세워주는 믿음의 공동체로 자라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경험한 훈련과 사명 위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비전이 더해져 우리의 삶이 가정과 사회, 조국과 교회를 위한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도 조국을 지키고 있는 수많은 군인들과 장병들을 기억해 주시고 그들이 공의와 정의 안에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또한 이 나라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민족으로 굳게 서게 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 안에서 바르게 자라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드려지는 모든 순서와 찬양, 말씀, 교제가 하나님께 향하는 향기로운 제사가 되게 하시고 참석한 한 분 한 분의 마음의 위로와 기쁨과 새로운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지켜주시고 오늘의 준비된 말씀으로 우리의 잠자는 영혼을 일깨워줘 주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시며 우리 모두가 변화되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와 일정을 준비하고 주관하신 알오티씨 십칠 기 신우회 정성건 회장님과 임원들의 노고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많은 축복을 내려 주옵시고 오늘 참석한 알오티씨 십칠 기 회원과 육사 삼십오 기 회원님들 모두에게도 하늘의 평강과 위로를 더하여 주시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빛과 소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예배 후에 준비한 모든 일정 주님이 함께 하여 주옵시고 마치고 돌아가는 시간까지 주님 일일이 주관하여 주시길, 주시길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반갑습니다. 제가 한 그 십여 년 전에 전체 우리 예, 알오티씨 모임에 예, 이렇게 강사로 섰다가 아, 제가 아주 떨렸습니다. 예, 저는 부흥 강사로 계속 활동을 하고 상담 사역을 하고 예, 가정 사역을 하는 아, 그런 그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지금까지 왔는데 그렇게 떨어보긴 처음이었거든요. 예, 선배님들 다 계시니까 예, 제가 떨리더라고요. 근데 오늘 우리 동기분들을 뵈니까 너무 존경스럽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그 기묘하신 사랑과 지금도 우리 안에서 구원의 여정을 완주하게 이끌어 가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 나라를 위하여 젊은 날 군에서 수고한 헌신한 주님의 자녀들, 이제 남은 일생의 여정 속에 영적 믿음을 더하여 주님을 닮아가겠다, 구원을 완주하겠다 결단하는 주의 자녀들 위해 혼돈의 시기 주님의 기회에 손길을 구하는 이 나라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서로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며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리로다.
자, 저, 저. 자.
내일 나오는 거 보고 그대로.
감사합니다.